에펙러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에펙러입니다. 프로젝트를 열었을 때 이렇게 뜬 경험 다들 있으시죠? 소스를 가지고 있기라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우클릭해서 Replace Footage로 깨진 파일을 연결해주면 되는데요. 애초에 저장할 때부터 이런 일이 없도록 자동으로 정리해서 저장해주는 Collect Fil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파일을 저장할 때 지금 내 컴퓨터에서 작업할 때는 문제가 없지만 이 프로젝트를 다른 사람에게 보내거나 내가 다른 컴퓨터에서 열어야 할 경우가 있겠죠. 자, 그럴 때에는 파일 메뉴에서 Dependencies, Collect File을 골라줍니다. 그리고 Collect Source File을 All로 골라주고 이 부분을 체크해서 완료 후에 폴더가 열리게 해줄게요. 그리고 아래에 Collect 버튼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위치는 한글 경로가 없는 상위 폴더에 위치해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D 드라이브에 바로 저장해 볼게요. 이름을 적을 때에도 영어로 적어주고 저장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사용한 이미지나 영상들이 모아지고 그리고 이런 리포트가 하나 생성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 리포트를 열어보시면 여러가지 정보가 나오는데요. 아래쪽에 보면 사용한 폰트가 나옵니다. 폰트는 Collect File 때 같이 저장되지 않아서 따로 넣어줘야 합니다. C 드라이브의 윈도우 속 폰트 폴더에 가보면 이렇게 컴퓨터에 설치된 폰트들이 모두 나오는데요. 여기서 지금 사용된 폰트를 검색해서 찾아줄게요. 그리고 드래그해서 이 폴더에 넣어줍니다. 자, 여기서 끝이냐고요? 아니죠. 한 가지 팁이 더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 파일을 열 컴퓨터에 에펙 버전이 여기보다 낮을 수가 있겠죠. 낮은 버전에서도 열 수 있도록 해줘야 하는데요. 파일 메뉴에 Save As 눌러서 맨 아래 낮은 버전으로 저장을 해줄게요. 좋습니다. 모든 버전에서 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지금보다 낮은 버전에서도 실행이 가능하게 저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버전을 낮춰서 저장하는 것과 폰트 넣어주는 것 꼭 기억하세요. 이번에는 좀 정리해서 저장하는 방법과 특정 comp만 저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까는 프로젝트 패널에 있는 사용하지 않는 것들까지 모두 저장됐는데요. 사용한 것들만 저장하려면 Collect File에서 all 말고 for all comps를 골라주고 여기 Reduce Project를 체크한 상태로 저장을 해볼게요. 자, 폴더에도 파일이 많이 줄었죠? 그리고 프로젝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보이시나요? 아까보다 훨씬 파일이 줄어들었죠? 실질적으로 comp에 넣었던 파일들만 저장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필요한 comp만 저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인터넷에서 template을 받았을 때 특히 많이 사용하는데요. 어, 여기서 저는 일 번과 이 번 두 comp만 저장해 볼게요. 일 번과 이 번 둘 다 선택해주고 마찬가지로 Collect File을 눌러줍니다. Comp를 선택했기 때문에 For Selected Comp가 활성화되는데요. 이걸 골라주고 아까 마찬가지로 Reduce Project와 이 부분을 체크한 채로 저장을 해줄게요.
그리고 Collect File 된 프로젝트를 열어보면 이렇게 선택했던 comp만 남아있죠. 좋습니다. 자, 어떤가요? 폰트 넣어주는 것과 낮은 버전으로 저장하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끝!